안녕하세요. 잠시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금 시각은 오전 6시고요. 전편에 예고해드린 대로 오늘은 3월 7일 목요일 제가 서울로 가서 7년차 검진을 하는 날입니다. 사실 오늘 검진 결과도 걱정되는데요. 더 걱정되는 게 있어요. 저의 동거인에게 물어볼까요? Hey Google, 오늘 서울 미세먼지 어때?
현재 서울의 미세먼지는 해로움입니다.
아, 해롭다네요. 제주는 어떨까요? Hey Google, 제주 미세먼지 어때?
현재 제주의 미세먼지는 민감군의 해로움입니다.
민감 분해 해로움? 뭐죠? 슬래시를 분 이렇게 표현한 건가? 아무튼 어제부터 좀 좋지 않아요. 제주도 똑같습니다. 자, 이제 출발해 볼까요? 자, 이제 공항 가는 버스가 옵니다. 버스를 타고 공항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아, 새벽에 바람이 많이 불어요. 자, 공항입니다. 각도를. 자, 7시 5분 비행기인데요. 지금 6시 25분이네요. 시간 충분하고, 별 할 말은 없어요. 비행기 타러 갈게요. 자, 8시 20분입니다. 8시 20분 공항 도착했고요. 지금 이제 공항철도로 출발합니다. 7시 55분이고요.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에서 세브란스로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좀 뛰어서 나왔더니 숨이 차요. 자, 9시 10분 병원 앞에 도착했어요. 예상보다 10분 늦게 왔는데 지금 채혈하고 엑스레이 촬영을 해야 됩니다. 빨리 들어가겠습니다. 자, 채혈 마치고 엑스레이 촬영까지 끝냈습니다. 지금 9시 35분 정도 됐는데요. 진료 예약 시각은 11시 10분입니다. 시간이 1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그 사이에 또 후딱 해치울 일이 있어요. 제주에서 할 수 없는 일을 서울 올 때 빨리 해야 되거든요. 여기 남대문 시장입니다. 미세먼지는 생각보다 심하지 않아요. 다행이고요. 남대문 시장에 왜 왔냐면요. 짠! 마이크입니다. 미리 인터넷으로 주문하고 매장에서 직접 찾으러 왔거든요. 22,100원. 엄청 싸죠? 근데 배송비가 더 클 수 있어요, 제주도에서는. 그리고 날짜도 너무 촉박했고요. 이제 잡음 없이 잠시재 채널을 즐길 수 있겠습니다.
지금부터가 본 영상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이곳은 진료실 앞 대기 공간입니다. 오늘은 환자가 많지 않네요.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곳에서의 심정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이 표정은 연출된 겁니다. 치료 종결 후 7년 차이기 때문에 사실 아무 느낌 없어요. 별일 없을 거라고 99% 확신하고 있지만 과거의 기억을 한번 떠올려 봤습니다. 진료실 앞 대기 화면입니다. 김진석 교수님, 피부 정말 부럽습니다. 자, 이제 다음 차례입니다. 조금 떨리네요. 초조한 표정을 지어봤어요. 자, 이제 다음이 제 차례인데요. 저 문이 열리고 과연 어떤 얘기를 듣게 될까요? 옛날에 말이죠. 저 문 앞에서 참 많은 생각을 했어요. 재발은 아닐 겁니다. 근데 그럴 수도 있어요. 클린 시트. 제가 지은 이름이에요. 그전에는 다음 진료 예약에 관한 내용이 가득 담겨 있었는데 이제 하나도 없어요. 돈만 내고 가랍니다. 이제 정말 끝입니다. 네, 검진 결과 듣고 나왔습니다. 결과는 예상했던 대로 아무 이상 없다고, 그만 보자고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혈당이 좀 높게 나왔다 그러는데 어젯밤 12시에 너무 배고파서 라면 2개 끓여 먹고 요구르트 왕창 먹고 그래서 그런 것 같고, 아무튼 건강검진 자주 하라고 하고요. 여기 세브란스에서 추적 관찰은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더 오고 싶진 않아요. 경험 제가 겪어낸 거지만 가족, 또 우리 교수님, 간호사 선생님, 또 여러분들 다 감사드리고, 감정을 <laughs> 드러내는 연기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아무 느낌 없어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또 어디 빨리 가야 되거든요. 이거 마이크 잘 나고 있는지 모르겠네. 그게 더 궁금하네.
자, 여기는요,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 길 건너편에 있고요. 밀레 고객센터예요. 제주에 지금 매장이 다 없어져서 제 자켓 AS를 맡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서울 온 김에 이 일도 후딱 처리하고 가려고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1시 25분 비행기거든요. 아침부터 아무것도 안 먹고 금식했기 때문에 물 한 잔 먹고 지금까지 버티고 있습니다. 부지런히 움직여야죠. 이게 바람막이
네.
지퍼 그 앞에 가죽 부분이 틀어진 거거든요.
네, 잠시만요. 담당자님 불러드릴게요.
네네네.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여기 <laughs> 비디오 좀 찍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네.
여기 이렇게 오를 내리다가 틀어졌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이게 AS 된다고 들어서.
네네. 네. 아, 네네.
네네.
가능하시고요.
네.
잠시만요. 그리고 일단, 아, 네.
혹시 바로 될까요?
있는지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아, 다행이다. 네.
잠시만요.
바로 된다고 합니다. 오. <laughs> 이것만 하면 오늘 계획했던 일 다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아까 그리고 그 마이크 사고 다시 남대문 시장에서 병원으로 갈 때 약간의 사건이 있었어요. 그건 찍지 못했는데 이따가 좀 여유 되면은 또 설명드릴게요. 좀 재밌는 일이 있었거든요. <laughs> 대단한 일은 아니지만, 네. 아무튼 제 자켓의 지퍼는 현재 이런 상태입니다. 바로 수리가 되면 좋겠네요. 바로 고치고 그 집이 택배로 보내줄 필요 없이 마무리되면 참 좋을 텐데. <laughs> 수리가 바로 됐습니다. 네.
네, 요렇게 하시고요.
네, 여분으로.
요거 여분으로 제가 한 두 개 정도 더 챙겨 드릴게요.
아, 예, 고맙습니다.
요거 주머니에 넣어 드릴까요?
아, 네, 네, 그렇게 해주세요.
네. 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해결됐습니다. 자, 수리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이제 지하철 타고 공항으로 갑니다. 지금 시각은 11시 55분입니다.
まもなく金浦空港、金浦空港駅。お出口は右側です。地下鉄5号線。
다시 공항 도착했어요. 지금 1시간 정도 시간 남았는데, 이제 처음으로 밥 먹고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 먹방은 안 찍을 거예요. 제주에서 봐요.
공항 도착했어요. 네, 바로 가야 돼요. 3시까지 출근인데 15분 남았습니다. 2시 45분. 택시 타고 가고 있습니다. 딱 3시에는 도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새벽 6시부터인가? 일어나긴 더 일찍 일어났는데 일단 오늘 하루 촬영할 것은 다 끝냈어요. 요거 편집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제 성격상 이번 주말 안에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방송 끝났고요. 세 번째 방송도 찍을 거예요. 세 번째 방송은 당연히 제주도에서 <laughs> 찍을 거고, 가장 제주도다운 곳에서 좀 편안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아까 남대문 시장에서 병원으로 돌아갈 때 무슨 사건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잠깐 말씀드릴게요. 저기 검은색 블루투스 이어셋 보이시죠? 제가 저걸로 음악을 듣고 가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문자가 왔습니다. 제 차례가 왔다는 거예요. 저는 지금 한창 가고 있는데 너무 당황스러워서 병원에 전화를 하려고 했죠. 근데 저 블루투스 이어셋이 전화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말하는 게 잘 안 들려요. 그래서 오른쪽 귀에 꼽힌 거를 뺐죠. 그리고 전화를 걸려고 시도하는 순간에 그걸 떨어뜨리고 말았어요. 근데 그게 또 어디로 떨어졌는지 찾을 수가 없던 겁니다. 결국 어디서 찾았냐면요. 버스 뒷공간에 보면 뒷바퀴 쪽에 그 라디에이터 같은 게 있어요. 뭐 정확한 기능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엄청 뜨겁습니다. 근데 그 사이에 쏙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정말 난감했어요. 지금 오늘 잘 순조롭게 진행됐는데 정말 잘 되고 있었는데 왜 하필 이런 일이 생겼을까? 어쨌든 손을 넣어봤죠. 엄청 뜨겁더라고요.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저기 100원짜리 한 장 하나 보이시죠? 100원도 주웠어요. <laughs> 그리고 저 마우스가 막고 있었던 거예요. 저 마우스와 라디에이터 사이에 딱 저의 오른쪽 이어셋이 들어가 있었거든요. 아, 정말 난감했습니다. 저걸 뽑아내려고 한 5분? 체감상 한 10분은 더 걸렸을 것 같은데, 제가 들고 있던 셀카봉 <laughs> 그걸로 이리저리 쑤셔 보면서 결국은 꺼냈습니다. 병원에 도착하기 전에요. 정말 다행이었죠. 당황스러웠지만 제가 100원 벌었고요. 블루투스 저 마우스 얼마쯤 할까요? 먼지에 쌓여있긴 했는데 아무튼 소득이 있었어요. 조금 오버해서 말하자면 암도 저에게 마찬가지 일이 아니었는가 싶어요. 당황스러운 일이었죠, 물론. 당황 정도로 표현하는 게 좀 우습긴 하지만 근데 생각해보면 얻은 게 좀 있어요. 저 100원짜리 저 마우스처럼. 그래서 앞으로 그거에 관한 이야기를 계속 말씀드릴 거고요. 지금 암을 겪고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일들을 발견할 수 있을 거라 믿고 있습니다. 같이 그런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정말 안녕입니다. 다음 3편에는요, 새로운 모습으로 이 좋은 마이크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